안녕하세요. 김동섭입니다. 5월 26일 아침 시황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요, 소폭 하락해서 마감을 했습니다. 어저께 국내장이 열렸을 때 미국 해외 선물은 굉장히 강했죠. 뭐 나스닥 같은 경우 0.8% 정도 올라서 야, 오늘 밤에 급등할 수도 있겠는데 뭐 이런 생각도 했었던 하루였는데요. 막상 본장을 열어보니까 주가는 상승폭이 제한됐고 결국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 시장에 잡혔습니다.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락 이유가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가 또 한번 시장의 발목을 잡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미국은 인플레이션 우려에 대해서 시장이 반응을 좀씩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연준 위원들은 좀 얘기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인플레이션이 우려가 생겨서 주가가 흔들릴지언정 연준에서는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을 다룰 수 있고 제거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. 특히 연준 부의장인 클라리다 같은 사람은 가격의 압박이 대부분 일시적이다라는 언급을 하고 있고요. 찰스 에번스도 거의 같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연준 내에서 뭐 카플란 같은 사람은 인플레이션 경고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시장에서 이 인플레이션의 우려에 대해서 잠식을 시키기 위해서는 연준이 립 서비스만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. 적어도 그들이 제거할 수 있다는 방법, 또 다룰 수 있다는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시장에 언급을 해야 돼요. 자넷 옐런이 지난번에 다소간의 금리 인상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얘기 한 게 아마도 제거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, 저는. 그런데 연준이 새로운 방법론이 없을 거다. 아마 금리 인상 그 하나 외에는 없을 거라는 게 제가 보는 관점입니다. 그래서 이게 만약에 시장의 화두가 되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죠. 근데 실제로 연준이 계속 이런 얘기를 하지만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우려가 나오고 있고, 또 다음 달 회의에서는 그 테이퍼링에 대해서, 그러니까 중지에 대해서 논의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시장의 모습이기 때문에 연준의 이런 뭐 립서비스 하나 가지고 시장을 방어하는 것은 좀 위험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사실은 그 미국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지수가 올라오면서 그 경기 민감주가 좀 올라왔어요. 그래서 그 경기 민감주 중심으로 해서 이 확정 매도가 좀 있었다. 근데 얼마 전에도 아시겠지만 차익 실현 매물이 있다, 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도 그 경기 민감주가 올라오면서 경기 민감주에 대한 이 확정 매도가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. 그러면은 결국 지금 이 자리가 상당히 높다라는 것을 시장을 알려주는 거거든요. 그것이 이제 하락의 시그널을 뭐가 뜨느냐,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, 뭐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어쨌든 이 부분이 두 가지 이슈였고요. 또 미국에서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. 미국에서 7월에 물가상승률이 3%가 넘어가면 금리 인상을 앞당길 수 있다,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. 결국 지금 이런 얘기는 다 인플레이션과 관계되는데 연준 의원들만 이거를 지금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시장은 약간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미국 시장을 기술적으로 좀 볼게요. 미국 시장 기술적으로 보시면 일단 나스닥 먼저 보겠습니다. 나스닥. 어저께 제가 마감 시황에서는 이제 나스닥을 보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전고점을 볼 수 있는 차트를 만든 것 같다. 그러나 뚜껑은 열어봐야 한다는 얘기를 했어요. 특히 5주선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고 후행스팬이 횡보만 해도 매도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좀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, 이 아래꼴에 생긴 이 시점에서 이 확정 매도가 이제 경기 민감주 올라오면서 이 지수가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이 확정 매도가 나왔다는 거. 여기가 그 차익 매물이었는데 경기 민감주로 올라오니까 일부 올라오니까 이 확정 매도가 나왔다는 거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 얘기 무슨 말이냐면 시장이 약간 부담을 갖고 있는 거다, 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다우도 지금 주봉은 큰 문제가 없어요. 주봉은 큰 문제가 없으면 5주선에 걸쳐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자, 일봉 상황으로도 지금 올라가려다가 지금 다시 밀리는 그런 상황이죠. 일단 기준선 수평 구간에서의 싸움이 지속되는 현재의 시장의 모습이다. 뭐 이 정도 해석하면 맞지 않을까. 그러나 분명한 것은 뭐냐면 다우가 두 번 하락하려다가 다시 올라와서 한 번 더 하락하게 되면 이 두 번 하락하지 못했던 거에 다 하락한다는 거죠. 그래서 전고점까지 가지 그렇지 않을지 봐야 되겠지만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하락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확정 매도가 좀 있었다, 이런 얘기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 얘기는 지금 지수가 되돌아왔지만 이 지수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한다는 시장의 모습이 아닐까. 그것이 투자가들이 매도로서 확인시킨 것이 아닌가, 뭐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요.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의 1년새 빚이, 가계빚이 153조 원이 증가해서요.
3월 기준, 지금 5월이잖아요. 그러니까 3월 기준으로 통계가 1765조의 빚이 있답니다. 엄청나죠. 이제 이게 왜 이러냐면, 첫 번째는 뭐냐, 코로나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제 생활비라든가 이게 부족한 거예요. 그러니까 빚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, 거기다 영원까지 끌어와가지고 대출받아서 뭐 집 사고 뭐 이런 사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전부 지금 문제가 돼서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거의 주가, 주식에도 신용잔고가 계속 22조, 뭐 23조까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이제 왜 제가 이 얘기를 갑자기 하냐면, 사실 이번 주에 금통위가 있어요. 그러니까 얼마 전에 산업생산이나 소비자물가 중에서는 3%까지 올랐고요. 산업생산지수 6개월 연속 상승하는 추세거든요. 그 상태에서 이제 금통위가 이번 주에 열려요. 근데 여기 가계빚이라는 게 또 한 번 시장이 대두되면 금통위의 선택폭의 폭이 굉장히 좁아질 거라는 거죠. 결국은 그 깜빡이 시그널을 줄 수도 있다는 거죠. 적어도 금통위원 중에 한두 명, 한 명 정도는 소수 의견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. 소수 의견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? 보통 두 달 정도, 두 번 회의 안에는 소수 의견이 반영됐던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지난번에는 반영이 안 된 적도 있었는데 한 번 있었습니다. 근데 거의 대부분은 그 이후, 이번 회의 이후에 두 번 정도 회의 안에 꼭 반영이 됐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가계빚이 또 늘었다라는 거 이 자체가 우리 시장에는 상당히 압박감을 줄 수 있고, 그것이 이제 27일 날 금통위에 영향력을 행사하지 않겠냐, 뭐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로는요, 돌아오는 외국인 매도 정점 찍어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어저께 외국인이 샀어요. 어저께 외국인이 선물을 한 8천억을 샀었고요. 그랬다가 마지막에 한 2,300억 버리고 나갔고, 그 다음에 현물을 600억을 샀어요. 그리고 거기에 기관이 8,800억 정도의 이 매수를 합니다. 그다음 프로그램이 2천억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외국인이 올매수를 한 거예요. 근데 이때까지 계속 매도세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아, 매도 끝났나? 이 생각을 지금 시작을 하는 것 같고, 오랜만에 매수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외국인이 귀환했나? 이런 생각을 하는데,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. 지금 사실은 이 기관이 요 근래 계속 매수를 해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그 이슈는 따로 없어요. 이슈는 없고, 다만 이제 연기금이 주식 그 매수 비중을 늘릴 수 있자, 늘렸잖아요. 늘리면서 매수 여력이 있으니까 주가가 이제 공매도가 한 달 정도 돼가니까 이제 바닥에서 매수 시그널을 주면서 아마도 그 금융투자라든가 뭐 투신의 그 위탁매매한 물량이 지금 시장에 들어온 거다, 이런 해석을 하고 있고, 거기에 또 외국인이 같이 선물해서 단타가 들어온 거 아닐까, 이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. 현물에서 680억은 의미가 없죠. 왜냐? 요 근래 파는 것만 8조입니다. 일주일 동안 파는 것만 8조이기 때문에 사실 680억 들어왔다고 외국의 귀환을 100% 인정하는 것은 잘못됐죠. 좀 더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그 시장의 모습을 잘 봐야 돼요. 오늘도 기관이 매수를 또 진행을 하는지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어저께 월매수했던 외국인이 오늘도 귀환을 하는지 이거 봐야 되겠죠. 어쨌든 귀환에 대한 말을 시장에서 얘기하고 있지만 정말 기관이 얘기해서 들어와야 될 금액이 웬만큼 들어와서는 답이 없다는 거죠. 지난번에 제가 한 3조 정도 들어와야 됩니다. 2조 5천억인가? 거의 3조 다 들어왔다가 다시 다 나가고 8조를 팔았잖아요. 오히려 고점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기관이 만들어주는 거 아닌가 이 생각도 듭니다. 그래서 조금 기관이 서두른 감이 있지 않을까. 특히 우리나라 주가 끌어올릴 수 있는 만한 재료가 뭐가 있습니까? 별로 없습니다. 지금 뭐 공매도 연장을 공매도 금지를 연장한 것도 아니고 또 그렇다 해서 우리가 MSCI에 편입이 되는 것도 확정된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런 상태에서 외국인이 기관을 바란다? 쉽지 않죠. 기관이 매수하는 이유조차도 설득력이 좀 떨어집니다. 어쩌면 공매도 한 달이 지났기 때문에 연기금의 주식 매수 여력이 시장에 영향을 미친 거다. 이 정도 해석이 맞지 않은가. 그렇다면 주가를 더 끌어올리는 게 가능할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왜 오늘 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도 갈만한 자리처럼 보인 자리에서 다시 밀리는 그런 모습이 나왔다는 것은 또 거기에서 인플레이션 우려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 시장을 영향을 미치고 이 확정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 지금 자리는 고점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 해봐야 된다. 물론 증권사에서는 지금 뭐 연말에 3,700 뭐 얘기 나오는데 그건 가봐야 가는 거고 또 그걸 가기 위해서는 제가 제시했던 3,266이 꼭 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일단 3,266이 돌파되는지를 확인하면서 대응해도 늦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벌써 수요일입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고 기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